원주시는 올해 장애인 태권도단을 창단했습니다. 내년부터 정식으로 운영할 예정인데요. 그런데 원주시의회 예산결산위원회가 이 태권도단의 내년 지도자 인건비를 전액 삭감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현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종합체육관 지하입니다. 원주시 장애인 태권도단의 보금자리가 될 공간입니다. 지도자는 이미 뽑아놨습니다. 선수 선발 절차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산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원주시가 올린 태권도단 인건비 예산은 3억 3천만 원. 지도자 1명과 선수 3명 몫입니다. 하지만 시의회 심의 과정에서 인건비 7천여만 원이 줄었습니다. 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내년도 지도자 1년치 인건비로 편성한 예산 전액을 삭감했습니다. 시의회 심의 과정에서 지금의 지도자에 대한 비위 의혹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부적격 판단 이걸 논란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부분은 뭐 어떻게 잘 정리가 되고 있나요?
네. 현재 감독하시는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뭐 감독하고도 저희들이 좀 주의를 시키고 이야기를 하고.
원주시의 진상조사가 먼저라는 주장도 나옵니다.
폭언이라든지 금품수수라든지 뭐 한 7가지 정도의 비위 사건들이 저희한테 계속 투서가 피해자들로부터 오기 때문에 의회 차원에서는 일단 연봉을 삭감하고 그 체육관에게 경각심을.
이에 대해 원주시는 태권도단 지도자를 둘러싼 의혹은 뜬소문 수준이라며 따로 조사할 계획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KBS 뉴스 이현기입니다.